어, 제이티비씨예요, 여기도. 조국 광복절 특사 출소하나 이 대통령 결정만 남았다. 조국, 음, 조국 그 가족에 대해서는 참, 음, 어, 인간적인 면에서 그 가족을 윤석열 정부가, 아, 조국과 조국 아내 또 그 자녀들 아들 딸 전부 다 폐인을 만들었잖아요. 인간을 다 망쳐버렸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도 참 가슴 아프게 생각하는데, 그런데 이제 지금 조국이 들어가 있는 그, 것이, 예, 그 자녀들이 그 아버지의 권력을 이용해서 뭐 여러 가지 혜택을 받은 거에 대해서는 권력 갖지 않은 일반 국민들에게는 상당히, 예, 그게 좀 그 육 개월, 뭐 이 년 몇 개월 중에서 육 개월이 살았는데 벌써 빼내준다 하는 것은 좀 이해가 안 간다. 조국 전 조국 혁신당 대표가 광복절 특사 심사 대상에 포함된 걸로 확인됐습니다. 일단 명단에는 이름이 오른 건데 다음 주 국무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최종 결정이 남아 있습니다. 조국 전 대표는 자녀 입시 비리와 청와대 감찰 무마 혐의 등으로 지난해 십이월 징역 이 년 실형이 확정돼 수감 중입니다. 자녀 입시 비리에 관여됐다는 거죠. 그 아버지가 자기 특권을 갖다 이용해서 자녀 입시에 그렇게 영향을 줬다는 것은 자기 부인도 그 교수로서 그 조국도 어, 자식들의 이런 입시에 특혜를 주고 이런 것들은 일반 국민이 볼 때는 납득이 되지 않은 거죠. 이런 편법이 있었구나. 권력층이 이런 편법을 써서 자기 자녀들을 다 그런 식으로 넣었구나. 그렇게 보여지지 않아요? 정성호 법무부 장관과 법무부 검찰 인사 외부 인원 총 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오늘 칠 일 열린 법무부 사면 심사위원회에서 조 전 대표를 포함한 사면 복권건의 대상자를 논의했는데, 뭐 십이월 만기 출소 예정이지만 광복절 사면이 이루어질 경우 형의 삼분의 일인 팔 개월 만에 출소하게 된다면 좀 문제가 있죠. 형을 다 살았을 때 얼마 조금 남았을 때 그, 그런 것이 있지만 이렇게 삼분의 일밖에 살지 않았는데 사면한다는